네, 다음 종목은 루트로닉입니다. 매수가는 17,119원, 비중은 12% 담고 계신다고 하는데요. 오늘의 종가 상황은 15,000원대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2.27% 하락을 했던 루트로닉인데요. 장중에 14,850원까지 떨어지기도 했었습니다. 어떻게 보십니까? 매수가는 17,119원이라고 하시네요.
네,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시청자님께서 일단 보신다면 우선 알고는 계셔야 되는데요. 이렇게 보시면 장기적인 일단 추세선 상황이 좀 이탈되는 부분 보이시죠? 이 부분이 어디냐면 18,000원 이탈되는 부분이거든요. 아무래도 일단 시청자님께서 일단 17,000원 100원이면 차트를 좀 보시는 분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일단 좀 잘 사셨는데 사실상은 지키지 못하고 음봉으로 일단 매물대가 일단 생기면서 오히려 일단 저항이 돼버렸어요, 매수 가격이. 그래서 일단 현재는 12%니까 충분히 한번 올라가면 17,000원대가 닿을 것 같아요. 지금 상황에서는 조금 좀 여유가 있다면 추가적으로 조금 한 뭐랄까 14,000원 초반대에 조금 더 모아가셔갖고 그래서 일단 17,000원 그리고 19,000원대에 한번 분할 청산을 해보시면서 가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네. 최종적으로는 아마 20,000원대가 확실히 저항대가 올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일단 보시면 올라가면서 저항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자리부터 비중을 축소시키면서 가면 수익도 안전하게 챙길 수 있고, 만약에 일단 저항을 돌파된다면 추가적으로 일단 25,000원까지도 가능성이 있지만 아무래도 일단 지금 상황은 좀 저항이 있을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.
안녕하세요. 내외경제TV의 권민정입니다. 내외경제TV의 다양한 콘텐츠들 잘 보고 계신가요? 더 많은 콘텐츠들 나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왼쪽 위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방송 다시 보기 채널도 있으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그럼 모두들 안녕!